연비와 더불어서 다양한 옵션을 누릴 수 있는 어, 기아차의 중형 세단 가솔린 플러스 하이브리드, 자, K5 하이브리드 오백 에이치 노블레스입니다. 이천십삼 년형 십이 년 오월 최초 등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팔만 천 킬로미터. 자, 옵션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하나씩 옵션부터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키 지원하죠. 기아 정품 내비, 통풍 및 열선 시트, 후석은 열선만 제공을 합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메모리 시트가 일단 들어가면 전동 시트는 당연히 따라오는 기본 사양입니다. 자, 조수석까지도 전동이 지원하죠. 자, 크루즈 컨트롤, 파노라마 선루프, 어, 하이패스, 블랙박스 모두 이곳에 위치해 있고요. 블랙박스도 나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잘 나오고요. 자, 계기판의 경우는 일반 K5와 좀 다르죠. 예, 볼륨을 좀 꺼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터치스크린 자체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일단 처음 시동 키면 뭐 운전 주의 그 확인 메뉴가 뜨죠. 확인이 잘 안 눌러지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령껏 잘 누르니까 또 되기는 돼요. 일단 볼륨을 줄여 볼게요. 자, 볼륨을 음소거를 해놓고 됐어. 잘 됩니다.
자, 후방 카메라 당연 지원하고요. 그 밖에 블루투스, 어, 디브이디, 어, 사운드 시스템은 제이비엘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죠. 자, 이쪽에 보시면, 어, 제이비엘 로고가, 어, 각 스피커마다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계기판을 설명을 드리려다, 어, 다른 쪽으로 빠졌는데, 어, 일단 하이브리드, 어, 현재 모터의 힘으로만 가는지 아니면 이 전기와, 어, 엔진이 같이 가동이 되는지, 엔진이 배터리를 충전을 하고 있는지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 메뉴를 누르면 트립을 누를 때마다 이렇게 바뀝니다. 남은 연료로 주행 가능 거리 요 모드로 맞춰 놓고 타셔도 되지만 이 에너지 흐름도 모드를 사용을 하시면, 어, 오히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이걸 모니터링 하면서, 어, 내가 조금 더 이 경제운전, 연비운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하이브리드를 타게 되면, 어, 조금, 조금이라도 더, 어, 연비를 아끼기 위해서 조금 이 차분해지는 어, 그런, 어, 운전 습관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일단, 어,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아닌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일단 운전 자체가 뭐 이렇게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어, 이 에코 포인트 점수, 어, 점수를 쌓는 그런 재미도 쏠쏠하거든요. 하이브리드는 사실 밟고 다니라고 만들어 놓은 차는 아니죠. 말 그대로, 어, 차량 성격 자체가 어떤 연비 절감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불을 좀 켤까요? 어, 이렇게 천천히 정속주행을 하시면 이 발끝에서 이 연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난다라는 거, 어, 발 컨트롤만 잘하면, 어, 그 하이브리드의 능력치를, 어, 최대한 이렇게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차량이 이제 하부 점검을 비롯해서 점검과 정비까지 모두 마쳤는데요. 어, 상당한 부분에 어떤 정비를 많이 했습니다. 제 마음에 들게끔 하려다 보니 굉장히 오버해서 초과해서 이렇게 정비를 하긴 했는데, 하고 나니까 일단 만족도는, 어, 완전 수직 상승했습니다. 굉장히 차가 좋아졌고요. 자, 일단 앞쪽에 잡소리가 좀 있었죠. 그래서, 어, lower arm 그리고 활대 링크 세트 모두 신품 교환해 두었습니다. 미션 오일도, 어, 교환을 했고요. 각종 오일류, 어, 점검, 어, 보충할 거 있으면 보충하고 다 이렇게, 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보충 영상에 보시듯이 자, 이 정도로 많은 정비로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고객분께서 차를 구입을 하셔서 해야 될 부분, 자, 그런 부분까지 하는 김에 제가 제 손으로 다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늘 강조하는 얘기지만 연식이 있는 중고차, 어, 오 년 미만, 삼 년 미만 차량은 크게 해당 사항이 없고요. 연식이 다소 있는 차량들은 정비가 많이 돼 있는 차량일수록 좋은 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가 바로 아낌없는 투자로, 사실 이 정도 작업하고 마진이 있다라면 오히려 그게 더 이상하죠. 계산기는 아직 두드려 보지 않았습니다만 일단 포기하고 작업할 거 다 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 차를 인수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작업한 이 파츠는 다 몇 년간은 잊어버리고 탈 수 있는 그런 파츠들이기 때문에 오일 관리만 잘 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 공정이 뭐가 남았냐? 자, 이 핸들의 어떤 사용감이 조금 있죠. 시트는 괜찮습니다. 핸들은 어, 좀 이렇게 좀 비벼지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어, 눈에 띄기 때문에 어차피 <laughs> 어, 크게 마진 없는 차량이니까, 자, 이 부분까지 제가 소홀히 하지 않고 어, 핸들까지 복원을 해서 어, 전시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아마 핸들 복원이 완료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차는 뭐 돈이 들어간 만큼 확실히 만족감을 주네요. 자, 오늘 영상 어, 여기서 마치고요. 조금이라도 더 어, 신경을 써서 어, 상품화가 완료가 된 차량인 만큼 모쪼록 좋은 분께서 어, 이 차량을 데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주 월요일에 본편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어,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